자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능력돼지의 능대입니다. 자, 제가 가평에 왔는데 영하 오 도 십 도를 왔다 갔다 하는 지금 상황인데, 지금 제 수염이 기른 이유가 뭐냐면, 하, 보세요. 보일러가 고장이 났습니다. 망했어요. 아, 별의 별걸 다 해봤는데도 안 됩니다. 기름도 있어요, 심지어. 아, 그래도 밥은 먹어야겠죠. 그냥 계란볶음밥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파를 파파파파파파파파파 가위로 잘라요. 귀찮으니까. 음, 음, 향기 스멜 좋아요. Smell smell smell. 밥 완성. 됐다. 뜯기 전에 요렇게 흔들어주면 개꿀. 깎으면은 여기 안에 있는 밥알 한 톨 한 톨까지 다 쓸 수 있어요. 계란 투척. 계란은 밥 하나에 두 개씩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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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계란볶음밥이니까 계란 많이. 손 한번 씻어주고 여기서 간장을 눌러줘요. 한 숟갈. 자, 딱 눌러주고 간장 향을 싹 입힌 다음에 음, 음, good. Smell good. 세상에서 가장 쉬운 볶음밥은 간장 계란 볶음밥. 여기서 아까 준비한 밥을 투하. 깔끔히 밥 깔끔히. 음. 여기서 햇반 하나에 굴소스 한 숟갈, 양념 이거면 끝. 하나. 아이고 너무 많다. 아이고 좀 짜겠는데. 둘. 두 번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제 shake it shake it 볶아줘요. 나는 오늘 첫 끼. 자, 이렇게. 아, 이거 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. 스킬 스킬. 我爱你 하우트 하우트 하우. 이렇게 담아. 자, 이제 먹어볼까요? 잘 먹겠습니다. 자, 한 입 드시고. 음, 와, 음, 그러니까 꼭 해먹어 드시라는 거보다는 진짜 간단해. 급할 때, 급할 때 한번 해드세요.
음, 꿀꿀. 음, 음, 음. 여기다가 와, 이거 음, 음, 음. <laughs> 너무 맛있잖아. <laughs> 음, 음, 뭐 먹을 때는 한가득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. 한가득. 이렇게 밥 이렇게 좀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좀 많이 이렇게 퍼서 이렇게 퍼가지고 어 이게 내 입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? 그 정도로 이제 한 다음에 입에 도전을 해본 도전 도전! 음, 되잖아. 야, 너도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니까. 한번 해봐. 음, 이거 한번 해 드시면 딴 거 못 드십니다. <clears throat> 추워. 여러분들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새우, 오징어, 홍합 넣으면 해물볶음밥, 여기다가 다진 고기를 볶아서 넣으면 고기볶음밥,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치킨을 넣어서 먹으면 치킨볶음밥. 여러분들 어때요? 참 쉽죠? 계란볶음밥 어렵지 않아요. 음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다 불닭소스 넣어서도 맛, 맛있거든요. 덜 느끼하게 먹으려면 김치 꼭 있어야 됩니다. 느끼해서 못 먹어요. 음, 단무지라도 있어야 돼. 단무지라도. 자, 마지막 한 숟갈. 음. 깔끔히 끝! 아! 여러분 덕분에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이거 좀 요거 한 끼 먹고 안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좀 과하게 먹긴 했고 집에서 꼭 한번 해드셔 먹어, 먹어보세요. 간단하고 맛있고 영양소 다 들어가 있고 그건 아닌가? 하여튼 꼭 한번 만들어 드세요. 여기다가 굴소스 빼고 불닭소스 반 넣고 하면은 불닭소스 볶, 볶음밥. 이게 뭐가 들어가느냐에 따라 다르거든요. 굴소스만 우선 넣으면은 기본빵 이상은 한다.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너무 잘 먹었고요. 너무 잘 먹었고요. 자, 여러분들 어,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꿀꿀!